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전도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으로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니라. 음, 제가 전에 그 박원순 시장에 대해서 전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사랑제일교회 그 핍박받고 억압받고, 어, 무지막지한 그런 자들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일을 보면서, 어, 제가 박원순 시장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박원순 시장 그 부분에 대해서 주님께 여쭈을 때 주님께서 피 비린내 나는 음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 부분을 그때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전해드리면서 또 그 자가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그 악한 자들의 손을 통해서 그렇게 되었다 해도 그것 또한 하나님의 모든 허락하에 일어나는 일이죠. 그래서 그 부분 전해드리고, 우리가 아, 정말 이 땅에서 선한 자들만 있으면 좋겠는데 또 악한 자들, 음, 우리 겉껍질, 겉껍질은 그 사람, 음, 형상을 가지고 있고, 어, 그도 보통 사람인 것 같이 보이는데 그 속에는 악한 뜻을, 음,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가는 그런 악한 자들이 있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고, 그들은 그들의 목적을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는 자들이다. 마치 제가 쿠슈너에 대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에게 또 주님이 주신 부분을 전해드릴 때 쿠슈너 그 사람 계속 제가 주님께 여쭙고 묻고 할 때 그 코브라가, 아, 하얀 그런 코브라가 고개를 딱 쳐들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어, 보여주셨는데, 그의 그 겉모습을 보면은 출중, 인물이 출중하게 생겼죠. 그런데 그 속에는 다 독을 품고 있는 그런 뱀의 그 머리로, 코브라로 이렇게 보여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는 마지막 때이다. 마지막 때, 그 어둠이 짙어가는 그런 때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잘 분별하면서 가야 되고, 어, 저 사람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지 하면서, 음, 따라가다가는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잘 분별해서 가셔야 된다. 그리고 음, 마치 운전을 하면서 어, 우회전을 할지 좌회전을 할지 또 좌회전을 해서 가야 되는 그런 길에 아, 어, 위험한 곳이 있다. 그러면 아, 좌회전하셔서 가면 안 됩니다. 우회전으로 가셔야 됩니다. 뭐 돌아가시는 그런 돌아가시는 그러니까 길을 돌아가시는 일이 일어날지라도 어, 그 길을 피해서 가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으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 전해드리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드린다. 그래서 어, 지금은 제가 이렇게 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하면서 이렇게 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 우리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어, 일 년 넘게 여러분들에게 또 전하면서 이렇게 악한 자들이 어, 그들은 하루 이틀 이렇게 계획을 한 것이 아니고 오래 전부터 정립을 해왔고 그들의 뜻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들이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지금 이렇게 고개를 든 자들은 어, 그들도 우리와 같은 마음이겠지 했는데 완전히 그 일하는 그 계획하고 추진하는 방향이 음, 완전히 딴 방향으로 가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하면서 어, 많은 부분 고개를 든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지금은 열매 시대고 어, 모든 것이 드러나는 시대고 미국 또한 악의 세력들이 어떻게 일을 하고 가는지 그런 부분도 다 드러나고 있지요. 이 한국은 완전히 그 오랫동안 정립한 그들에게 올무가 잡힌 그런 상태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그들은 그들과 같은 그런 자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걸림돌이 된다면 무조건 음, 또 제거해버리는 그런 악한 자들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전해드리고, 주님께서 박원순 시장에 대해서 제가 주님께 여쭈을 때 어, 피비린내 나는 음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부분 제가 전해드리고, 그때 주님께서 어떻게 주셨는지 그 부분 전해드립니다. 제가 칠월 십삼일 날 어, 동영상 올려드렸는데 그때 주신 말씀 차례대로 전해드리고, 어, 어떤 분이 어, 그 자에 대해서 어, 글을 이렇게 음, 기록하신 분이 계신데 그 부분도 좀 전해드리고 같이 잘 연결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아, 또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모인 자들 벌금을 내야 된다 뭐 이런 말도 했던 자이고, 그 서울시장이라는 그런 음, 세상의 권세죠. 그걸 가지고 어, 핍박을 참 많이 한 자입니다. 근데 그 끝도, 아, 끝도, 그의 끝도 음, 좋지 않았죠. 좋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음, 그들은 그들을 또 어, 서로 해하는 음, 무서운 자들이구나. 아, 시체팔이를 하는구나. 이 두 가지가 그때 여쭈을 때, 아, 그들은 참 무서운 자들이구나. 그들은 또 시체팔이를 하는구나. 이 두 가지가 이렇게 느껴졌고, 이 박원순 그 서울시장 이 사람도, 아, 내가 그들의 계획에 내가 걸려 들었다. 아, 그들에게 내가, 음, 그들의 계획 속에 내가, 아, 올무에 걸렸다. 이렇게 그 사람의 그 마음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전해드립니다. 아, 안 되기도 했고 불쌍한 자이기도 하고, 참 우리가 아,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야 됩니다. 이 땅은 우리 심령에 그 하나님을 우리 심령에 많이 채우고 음, 복받고 가는 인생들이 돼야 되는데, 어, 악의 도구로 쓰임 받다가 음, 그들의 또 계획 속에 걸림돌이 된다면 또 악의 도구들로 인해서 또 해함을 받는 그런 불쌍한 자들, 서로 쫓고 쫓는 그런 관계들, 악한 사람들 만나지 않게 해주시고 늘 좋은 그런 하나님의 그런 자녀들 선한 뜻으로 늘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자들의 만남을 주시옵소서. 음, 우리 자녀들 기도할 때도 악한 자들 만나지 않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람들 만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많은 자들을 깨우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가는 자들, 그런 자들 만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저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자녀들의 그런 기도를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정말 어둠의 터널로 들어가는 그런 진입구에 우리가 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시간을 더 주실지 곧바로 진입구 시간으로 음, 들어갈지 그것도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뜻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저는 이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다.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천지 만물이 내 것인데 나의 것에 함부로 가하는 자들은 내가 철퇴를 가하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아야 할 것이다. 나의 뜻을 거스르게 하는 자들은 막중한 심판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만세전에 택한 나의 뜻은 나의 정확한 시기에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때 모든 것은 나의 손 안에 있는 것이니라. 너희들이 나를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한다면 그 또한 너희들이 위험한 자리에 있게 되는 것이다. 이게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 제가 다시 또 전해드립니다. 모든 것은 나의 손 안에 있는 것이니라. 너희들이 나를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한다면 그 또한 너희들이 위험한 자리에 있게 되는 것이다. 어떠한 어려움이 임한다 하더라도 나를 의지하고 나를 붙잡고 가는 자들에게는 내가 너희들의 빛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이다. 그 하나님을 붙잡고 가라. 이렇게 자꾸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성경 말씀을 그래서 우리 심령에 많이 채우고 가야 된다. 제가 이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때 주신 말씀으로 또 전해드립니다. 그 자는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자이다. 나의 몸 된 교회를 짓밟은 자이다. 자기 의가 출중하다고 여기는 자이다. 많은 문제가 있는 그를 그들이 안고 갈 수 없기에, 함께 할 수 없기에 피 비린내 나는 음독 이렇게 주셨습니다. 음독이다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때 이 부분 제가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자이다. 천지 만물이 내 것인데 나의 것에 함부로 가하는 자들은 내가 철퇴를 가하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아야 할 것이다. 이 정부는 어둠의 권세에 장악된 자들이며 나의 자녀들에게 흑암으로 덮어 씌울 자들이며, 그 자가 그렇게 자꾸 악한 자가 말합니다. 공수처에 빨리 공수처 출범시켜라. 왜 이렇게 지연하냐. 빨리 출범시키지. 자꾸 이 말을 합니다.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가겠다. 그리고 자기들에게 불리하게 말하는 자들 다 음, 감옥에 넣어 놓겠다. 공수처, 어, 공수처의 악법이다. 주님께서 이 말씀 해주셨고, 공수처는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사단 마귀가 올라앉아서 너희들을 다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악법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악법이 공수처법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의 뜻을 모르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나의 뜻을 알게 되는 해가 될 것이다. 참 제가 마음이 아픈 것은 나의 뜻을 모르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나의 뜻을 알게 되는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악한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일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음, 사람들이 알게 되고 내로남불 그들도 고개를 들게 된다. 이 말씀 해주셨는데, 되어져가는 일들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 뜻을 알게 되는 해가 될 것이다. 이 말씀 해주실 때 제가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탄로나고 들통나기 전에 그를 입막음하고자 그를 그렇게 한 것이다. 이 말씀을 그때 해주셨는데, 음, 그 전날인가요? 그때 어, 한 남자가 이렇게 통장을 들고 있습니다. 통장을. 그리고 그 다음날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 아, 주님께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자가 박원순이었구나. 이렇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통장을 들고 있는데 그 통장이 어, 좋은 뭐 깨끗한 그런 돈이 아니고 그 어두운 그런 좋지 못한 그런 돈이다, 이런 게 느껴졌는데, 그것이 어떤 분 유튜브상에서 대포 통장을 말씀하셨는데, 어, 중국하고 연결된 그런 검은 돈, 그런 부분으로 또 제가 느껴지고, 음, 그리고 어떤 남자가 또 보이는데, 어떤 남자가 그 통장에 들어있는 그 돈을 달라고 막 서로 티격태격 하는데, 그 통장을 들고 있는 남자가 내가 줬는데 왜 자꾸 달라고 하냐 막 이렇게 이런 티격태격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근데 그 박원순이가 죽고 나서 서울의 그린벨트 있죠? 그 묶여져 있는 그 땅을 빨리 풀어라.
음, 그리고 어, 중국의 조선족 그런 자들이 그 땅을 좀 많이 어, 그 주변 땅을 많이 매수했다. 제가 그런 부분들을 제가 아, 봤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 땅도 좌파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었다. 이런 부분을 제가 기사를 봤는데, 박원순이 죽고 나서 그린벨트를 풀어야 된다. 이런 부분 많이 나왔죠. 마치 음, 밀림지대에서 어떤 어, 이리떼가, 이리가 한 음, 사슴을 잡았다면은 모든 이리떼들이 그냥 그 먹잇감을 보고 달려드는 그런 모습으로 좀 연상이 됐었습니다. 그는 나의 뜻을 거스르게 하는 자였으며 나를 믿는 나의 자녀들에게 돌팔매를 한 자였다. 좌파들은 그들의 약점을 잡아 그들이 계획하고 추진한 것에 장애물이 된다면 단숨에 제거해버리는 악한 자들임을 너희들은 그것까지도 알아야 한다. 그래서 제가 그들에게 걸림돌이 됐었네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주님께서 음, 피 비린내 나는 음독이다 이 말씀하실 때 제가 자살로 보이는 타살이네요. 제가 이 말씀도 드렸습니다. 이때 제가 느껴지는 것이, 아, 무서운 사람들이구나 이들은. 그리고 시체팔이를 하는 자들이구나. 이들이 지금까지 시체팔이를 많이 해왔죠. 제가 어떤 부분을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 다 아실 것입니다. 얼마나 시체팔이를 했습니까? 그들에게 걸림돌이 됐었네요. 제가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음, 좌파들은 그들의 약점을 잡아 그들이 계획하고 추진한 것에 장애물이 된다면 단숨에 제거해버리는 악한 자들임을 너희들은 그것까지도 알아야 한다. 어, 박원순 그 시장이 그 검은 돈, 음, 뭐 중국과 연결된 경제 공동체, 뭐 대포 통장, 뭐 이런 식으로 많은 음, 것들을 알고 있는 그런 자다. 근데 그들의 목적을 위해서 박원순이가 그들에게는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그를 제거해 버린 것은 아닌지 제가 이제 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글을 음, 기록을 하신 거를 제가 봤는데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전해드리기 전에 제가 어, 부천에서 어떤 음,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때 그 박원순 시장 바로 다음 다음 날 그 사건이 일어났는데 어떤 연인 관계가 있었는데 어, 그 남자가 자기 여자친구한테 독약을 먹였습니다. 그래서 여자를 죽인 것이지요. 그리고 본인은 어, 자기 고향 전라도에 가서 자기도 어, 독약을 먹었습니다. 근데 그 약을 먹고 금방 죽지 않은 상태에서 경찰에게 붙잡혔다. 그래서 그가 병원에 실려갔다. 제가 이런 기사를 봤는데 이 박원순 이 사람도 독약을 먹고 금방 죽지 않은 상태이다 보니까 얼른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으니까 음, 그런 부분이 또 그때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얼굴을 둔기로 맞아가지고 얼굴이 함몰되고 온 얼굴에 막 피가 묻고 어, 얼굴을 알아볼 수 없는 그런 얼굴이었다. 어떤 둔기로 얻어 맞은 것 같다. 그래서 음, 그 약을 먹고 죽지 금방 안 죽으니까 어, 어떤 자가 이렇게 둔기로 때려서 어, 죽인 것은 아닌지 그 부분도 어, 제가 어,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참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음, 불쌍한 자이죠. 이 자도. 박원순은 테러 암살 당한 후 숙정문 인근으로 옮겨졌다. 어떤 분의 글을 제가 읽어드리는 것입니다. 그 시각이 자정 무렵이다. 그리고 숙정문 인근에서 넥타이로 목매어 자살했다고 발표했다. 자살했다. 그러니까 목, 어, 목을 메어서 자살했다. 이렇게 발표가 되었는데 제가 어, 주님께 여쭈을 때는 피비린내 나는 음독이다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동안 테러리스트 행동 대원들은 상부와 긴박하게 오더를 주고받으면서 갈팡질팡하다가 최종 목적지를 숙정문 인근으로 확정한 게, 것이다. 확정한 것이다. 테러리스트 김대중을 교주로 모시고 있는 주사파 교도들의 전형적인 암살 수법이다. 왜 하필이면 숙정문이어야만 했을까? 하절기에도 오후 네 시 이후에, 이후에는 군사지역이라서 민간인 출입도 금지되는 곳이라는데 단원고 교감, 이인원 롯데 부회장, 성완종 회장, 정두언, 노무현, 박원순 모두가 산에서 살해되었다.
박원순의 특징은 다음 타깃이 누구인지 특정하는 암시를 하고 있다. 숙정문이다. 이건 문재인에게 보내는 김대중 주사파 조폭 테러리스트의 경고 메시지라고 봐야 한다. 숙정문을 거꾸로 읽으면 문재인 and 정숙이니까 박원순은 문재인과 사법연수원 동기이고 절친이다. 이런 글이 있어서 제가 전해드립니다. 그들은 그들의 수단과 방법을 음, 동원해서 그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것도 어, 가리지 않는 자들이다. 음모와 계략으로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들이다. 우리가 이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만 붙잡고 어떤 것이 어둠인지 빛인지 정확하게 분별을 해가면서 가야 된다. 하나님은 지금 양과 염소로 가르고 계시다. 지금은 열매 시대이다. 모든 것이 드러나고 있는 시대이다. 그 열매를 보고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 열매를 보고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바보이죠. 맹인이고 바보이고 어, 눈이 멀었다는 것이고, 그런 자들은 어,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늪에 빠져서 어, 영원한 나락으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컴컴한 밤에 이제 컴컴함이 임하는 세상이 옵니다. 컴컴함이. 손에 손전등을 들고 가는 자와 컴컴한 밤에 그냥 막 그 밤을, 밤길을 가는 자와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세상이 점점 더 험해진다는 것입니다. 컴컴한 길인데 길이 넓고 어떠한 장애물도 없다면 그냥 컴컴해도 막 걸어가도 됩니다. 근데 앞으로는 장애물들이 많이 있는, 어, 깨진 유리 조각도 있을 것이고 앞에 지뢰도 있을 것이고 큰 코브라 같은 뱀도 있을 것이고 그런 세상이 앞으로 계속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빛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들을 보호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잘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 그래서 그 하나님만 붙잡고 가자. 그 하나님만 우리 심령에 가득 채우고 가자. 성경 말씀 늘 기도하면서 분별하면서 가자. 그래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런 복된 자들 되자. 제가 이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모든 분들 강건하시고 복에 복을 더하시는 그런 복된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또 오늘 또 많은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음, 참 댓글을 보면 참 어, 아, 은혜도 참 충만하신 분들이시구나. 아, 그 어렵고 힘든 길을 통과하신 분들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런 부분들도 느껴지고, 아, 저는 더 겸손하게 가야 되겠다. 아, 더 겸손하게 가야 되겠다. 또 댓글들을 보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어, 마음에 음, 또 익히고, 어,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 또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어, 늘 복을 비는 축복의 통로들, 그 하나님을 전하는 서로 교통하는 그런 분들로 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천국에서도 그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복된 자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만남들을 주셨구나 해서 감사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